안녕하세요. 홍콩 유일의 한국 종합어학원 홍콩 진솔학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어, 다음과 같은 시간으로 어, 중국어와 영어반이 개강이 되겠습니다. 한 언어 수강 시 두 언어 무료 혜택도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 중국어나 광동어, 영어반 중에서 하나를 등록하시면 다른 두 언어를 무료로 수강할 수 있는 혜택이 있고요. 또 이 방송을 어, 한국에서 들으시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어, 같은 수업에 참여가 가능하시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에 대한 문의는 아래 링크 에, 달아놓을 테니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광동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단위 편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早晨。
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은 이 복숭아는 한 근에 얼마예요?
呢啲桃一斤幾錢啊？呢啲桃一斤幾錢啊？
자, 근.
斤，斤。
네, 이 복숭아는 한 근에 얼마예요?
呢啲桃一斤幾錢啊？
다음, 어, 이게 소고기, 이거 한국어 설명이 좀 잘못됐는데 소고기 일 파운드입니다. 일 파운드를 사겠습니다. 라는 뜻인데요. 자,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我買一磅牛肉。我買一磅牛肉。
파운드.
磅，磅。
네, 홍콩에서는 이제 파운드 단위도 많이 이용을 하더라고요. 네, 소고기 일 파운드 사겠습니다.
我買一磅牛肉。
중국에서, 어, 홍콩도 마찬가지인데 중국에서 한 근은 오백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은 고기는 육백 그램, 어, 야채는 사백 그램인데 중국, 홍콩은 다 고, 고기, 야채 상관없이 오백 그램이더라고요.
네.
네, 중국에서 한 근 오백 그램이에요. 광동어로
喺中國，一斤係五百克。喺中國，一斤係五百克。
그램.
克，克。
네, 중국에서 한 근은 오백 그램이에요.
喺中國一斤係五百克。
네, 홍콩에서 한 근은 오백 그램이에요. 이렇게 한번 해보실까요?
喺香港一斤係五百克。
네, 다음. 어, 최근에 저 삼 킬로그램 쪘어요.
我最近肥咗三公斤。
我最近肥咗三公斤。
킬로그램.
公斤，公斤。
최근에 저 삼 킬로그램 쪘어요.
我最近肥咗三公斤。
이 유람선은 칠만 톤급이에요.
呢架郵輪重七萬噸。呢架郵輪重七萬噸。
그래서 여기서 종이라는 거는 무게를 얘기하는 거죠.
네.
네. 자, 톤, 톤은
噸，噸。
네, 이 유람선은 칠만 톤급이에요.
呢架郵輪重七萬噸。
네, 오늘은 무게 단위죠. 무게 단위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자, 선생님 단어만 한번 두 번씩 좀 읽어주실까요? 자, 근부터
斤，斤。
파운드,
磅，磅。
또 그램,
克，克。
킬로그램,
公斤，公斤。
톤.
噸，噸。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배우고 싶은 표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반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再見。